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롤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진행될 것입니다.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매일같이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예수 행진곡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시작할 것입니다. 스-, 스마트폰 앱을 통하여 자기의 목소리를 안에 집어넣어 준다면 자기 혼자의 목소리지만은 그 앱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육부 성가대로 하모니를 이루게 되는 아카펠라로 사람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구조입니다. 동편을 향하여 오후 두 시 삼십삼 이라는 기준을 이십사 시간이 지구 한 바퀴를 돌아갈 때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동편을 향하여 예수 행진곡을 진행된다면 온전히 하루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면서 돌아갈 것입니다. 일 년 열두 달 준비되어 있다가 부활절 주일 때는 온 지구에 그리스도인이 다 일어나 동편을 향하여 행진을 하면서 예수 행진곡을 부르면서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것입니다. 아, 저런 아름다운 목소리, 삼백육십오 일 연습을 해가지고 자기의 파트를 찾아서 완벽하게 불러질 때에 잠자는 영혼, 잠자는 그리스도인, 성도인은 잠을 깨어날 것입니다. 예수 행진곡의 궁극적인 취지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거듭난다는 것, 그리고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진다는 것. 예수 행진곡을 통해서 계속 씻어나가는, 그럼으로써 하얀 옷이 되어가는, 흰옷 입은 무리들이 되어가는, 새하늘 새 땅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백오십삼이라는 숫자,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백오십삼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지금 주여 문을 두드립니다. 나의 갈급함을 열어 씻어 주소서. 상한 마음이 믿음을 거두니 내 마음을 어둡게 만들어요. 누구 도움 손길 하나 없으니 오직 주님만을 기다립니다. 주여 나를 꼭 기억하셔서 상한 심령을 붙잡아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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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 받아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형제자매의 아픔이 있습니다. 형제자매의 상한 심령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받아주셔서, 그들의 기도를 받아주셔서 치유하여 주소서. 치유하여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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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응답하여 주소서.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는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사랑하는 나의 형제 자매여, 너의 갈급함을 알고 있노라. 너는 하나님의 귀한 어린 양, 내가 너를 다 기억하고 있노라. 너는 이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노라. 너는 걱정 근심 다 버리고 항상 기쁨과 감사로 기도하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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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 받아주셨네. 아멘 할렐루야. 형제자매의 아픔을, 상한 심령을 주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들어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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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감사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형제자매여, 너의 갈급함을 알고 있노라. 너는 하나님의 귀한 어린 양이니 내가 너를 다 기억하고 있노라. 너는 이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고 있노라. 너는 걱정 근심 다 버리고 항상 기쁨과 감사로 기도하라. 아멘 할렐루야.